안녕하세요, 참가자 여러분. 한국민화뮤지엄입니다. 박물관 길위의 인문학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양한 수중생물 알아보기 라는 주제로 다양한 수중생물에 대한 영상을 보며 우리 토종 물고기에 대해 알아보고 제공해드린 체험교구로 체험활동을 해보겠습니다. 물고기는 예로부터 입신출세, 다산 또는 다복에 대한 길상적 의미를 가진 상징물로 사랑받으며 다양한 민화의 주제가 되었습니다. 어해도에는 쏘가리, 숭어, 송사리, 잉어, 메기, 홍어 등 다양한 물고기가 그려졌습니다. 그 외에 게, 새우, 전복, 조개와 같은 좋은 의미를 담은 도상도 함께 화폭에 담았습니다. 어해도에서 물고기는 알을 많이 낳는다고 하여 주로 다산의 뜻을 가지고 옆걸음질 쳐서 자리를 양보한다는 게는 양보를 의미합니다. 등이 굽어 바다의 노인이라 불리는 새우는 백년해로, 조개는 화합을 뜻합니다. 입신출세의 소망을 담은 어락도에는 메기, 잉어, 숭어 등이 그려집니다. 메기는 물을 높게 뛰어넘는다고 해서 높은 관직을 뜻합니다. 잉어 또한 물결을 일으키는 형상에서 메기와 같은 출세의 길상적 의미를 가집니다. 잉어를 대체해 숭어를 그리기도 하였습니다. 삼여도는 물고기 세 마리가 여유롭게 헤엄치는 모습을 그린 작품으로 주로 쏘가리를 소재로 활용했습니다. 물고기 어가 남을 여와 중국어 독음이 같다는 점에 착안한 것으로 삼여도에서 세 마리 물고기는 세 가지 여유를 상징합니다. 동우 고사에서 유래한 삼여도는 농부도 환경 탓을 하지 않고 밤, 비오는 날, 겨울과 같은 세 가지 여유 시간을 활용하면 학문을 할 수 있다는 교훈을 주는 작품입니다. 민화 속 물고기는 주로 가정의 안녕과 평안, 자손번창, 입신출세, 여유와 같은 소박한 소망을 뜻하는 제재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일상의 사물에 다양한 의미를 부여하고 그림으로 그려 가까이 두면서 늘 소망을 되새겼던 우리 선조들의 삶의 지혜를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리빙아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